안녕하세요. ssAIoT 이미르 팀장입니다. 2주차 데이터 수집 및 전처리에 대하여 살펴보았고, 이번 시간에는 IoT 3주차 머신러닝 기초와 예측 모델에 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먼저 질문 하나로 시작하겠습니다. 머신러닝은 왜 하는 걸까요? 단순히 정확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사람의 판단을 대신하기 위해서일까요? 머신러닝의 본질은 사람이 모든 상황을 직접 판단하기 어려울 때 과거의 데이터를 이용해 판단의 기준을 만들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머신러닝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입니다. 그렇다면 머신러닝은 어떻게 동작하는 것일까요? 오늘은 그 해답에 대하여 논의하고자 합니다. 이 동영상은 AI를 적용한 제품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기술적 판단 리스크를 구조적으로 정리해 불필요한 재작업과 비용 손실을 줄이기 위해 SSAIoT가 제공하는 판단 기준을 담은 영상입니다. 머신러닝의 기본 구조는 매우 단순합니다. 입력, 학습, 출력, 이 3단계로 구성됩니다. 입력에는 센서 값, 특징 값, 시간 정보 등 우리가 수집한 데이터가 들어옵니다. 데이터에 관해서는 데이터 수집 및 처리에서 논의했습니다. 이 데이터는 학습 과정을 거치면서 가중치, 즉 파라미터로 정리됩니다. 그리고 출력에서는 값이나 상태 혹은 확률의 형태로 예측 결과가 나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출력은 정답이 아니라 예측값이라는 점입니다. 여기 수학적 수식이 있습니다. 수식으로 표현하면 보다 간단합니다. 예측값 y를 얻기 위해 입력 x를 받아 가중치 세타를 통해 계산하는 함수로 되어 있습니다. 머신러닝에서 모델을 학습시키는 학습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입니다. 첫 번째는 지도학습입니다. 지도학습은 무언가를 예측하고자 할 때 사용합니다. 이 방식의 가장 중요한 조건은 입력 데이터와 함께 정답, 즉 라벨이 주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날씨 예측, 단기 수요 추정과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사용됩니다. 지도학습은 분류와 회귀 문제로 나뉘며 로지스틱 회귀, 결정 트리, 랜덤 포레스트, 선형 회귀, SVR 같은 알고리즘들이 사용됩니다. 지도학습의 핵심 수식이 있습니다. 이 수식은 두 가지 함수로 되어 있습니다. 첫째, 손실 함수입니다. 모델의 예측값과 실제 정답 사이의 차이를 수식으로 정의한 것입니다. 둘째는 최적화 함수입니다. 이 오차가 최소가 되도록 파라미터 가중치를 반복적으로 조정합니다. 즉, 손실함수를 최적화 함수에 넣어 조정하는 것입니다. 지도학습은 정답과 예측 값 간의 차이를 최소화하도록 학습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비지도학습입니다. 비지도학습은 정답이 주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데이터에 내재된 패턴과 구조를 스스로 발견하도록 학습시키는 방식입니다. 특히 정답을 만들기 전에 데이터를 이해하기 위한 단계로 많이 사용됩니다. 주식 데이터를 예로 들면 가격을 맞히는 것이 아니라 시장 상태를 분류하거나 위험 신호를 탐지하는 데 사용됩니다. 대표적인 알고리즘으로는 K-means, DBSCAN, PICA가 있습니다. 군집화 즉 K-means는 서로 최대한 비슷하도록 묶는 방식으로 군집의 중심과 데이터 간의 차가 적은 값들을 모아 만드는 방법입니다. PICA 즉 주성분 분석은 데이터의 변화를 가장 잘 설명하는 축을 찾아 차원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비지도학습은 예측을 위한 것이 아니라 데이터의 구조를 이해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세 번째는 강화학습입니다. 강화학습의 목적은 장기적으로 가장 유리한 행동 정책을 찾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상태 정의, 행동 선택, 보상 정의, 반복 학습, 그리고 안전 확보가 필요합니다. 강화학습은 로봇 제어, 게임 AI, 공정 및 자원 최적화에 사용됩니다. 대표 알고리즘으로는 Q-learning, SARSA, DQN, FIFO, A3C 등이 있습니다. 강화학습의 수식을 살펴보면 최대 행동 규칙은 개별의 보상과 할인율, 즉 미래 보상 중요도의 곱들을 더하여 결정됩니다. 강화학습은 가장 강력한 학습인 동시에 가장 위험한 머신러닝이기도 합니다. 머신러닝 학습, 즉 모델은 예측하고 시스템은 책임을 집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머신러닝의 세 가지 학습 방법에 대하여 논의하였습니다. 다음은 학습을 통한 예측 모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예측 모델은 출력 형태에 따라 나누어집니다. 값을 예측하는 회귀 모델, 상태를 예측하는 분류 모델, 시간을 고려하는 시계열 모델, 확률을 예측하는 모델, 패턴을 다루는 비지도 기반 모델, 행동을 결정하는 강화학습 모델이 있습니다. 출력값별 모델 유형과 예시, 그리고 대표 모델을 기술하였습니다. 잠시 살펴봐 주십시오. 모델이 완성되어 감에 따라 우리는 그 모델의 성능을 반드시 평가해야 합니다. 성능 평가는 크게 분류유형과 회귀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각의 평가 항목 즉 지표들은 분류유형 경우 정확도, 정밀도, 재현율, F1 점수를 사용하고 혼동 행렬로 시각화합니다. 회귀 유형은 평균 절대 오차, 평균 제곱 오차, 평균 제곱근 편차를 사용합니다.
3주차 논의를 정리하겠습니다. 머신러닝에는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이 있습니다. 학습의 목적은 예측과 패턴 분석입니다. 머신러닝은 과거를 학습해 미래를 맞히는 기술이 아니라 불확실한 미래에 발생할 판단 리스크를 줄이는 기술입니다. 이 동영상은 우리가 AI를 적용한 제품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기술적 판단 리스크를 구조적으로 정리해 불필요한 재작업과 비용 손실을 줄이기 위해 SSAIoT가 제공하는 판단 기준을 담은 영상입니다. 3주차 논의를 마칩니다. 다음 주 4주차에는 실질적인 모델인 딥러닝과 이미지 패턴 인식에 대하여 논의하겠습니다. 4주차 딥러닝 기초와 이미지 패턴 인식 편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ssAIoT 이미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